합니다. 오늘은 집중기도의 첫째 날 제목, 우리 기도의 제목처럼 복되고 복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집중기도에는 우리가 단지 기도도 하겠지만 부흥의 식으로 말씀을 받고 뜨거운 가슴으로 기도하고 비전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 해를, 한 해를 시작하면서 이 한 해를 예배로 시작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유와 사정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정과 이유를 뒤로 하고 예배로, 우리가 기도로 한 해를 시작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배는 영적인 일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적인 일을 위해서 주님께 나온 거예요. 여러분 정말 잘 나왔고 하나님은 이 영적인 것을 선택하신 여러분을 반드시 보고 복 주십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에서와 야곱이 있었잖아요. 에서는 능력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에서는 이 영적인 것을 소홀하게 여겼고 가볍게 여겼다 그랬어요. 그런데 야곱은 조금 못났다 할지라도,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이 영적인 것을 얻기 위해서 가장 노력을 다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에서는 버림받고 야곱은 선택받았고 야곱은 놀라운 복의 주인공이 되었고 하나님께 쓰임받은 인생이 된 것입니다. 어, 작년 연말을 보내면서 저 이세연 청년이 연말에 뭐 금식 수련을 한다고 갔어요. 그래서 제가 카톡을 보냈습니다. 치킨 사진을 보내서 <laughs> 놀리려고 <laughs> 우리 맛있게 먹고 있다 <laughs> 그러면서. 근데 또 연초에 또 간다는 거예요. 우리 집중기도의 기간에 이제 겹쳐가지고 또 야, 네가 가는 거는 그렇지만 교회를 세워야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회비 십사만 원을 냈다는 거예요. 그 이제 뭐 그래서 지금 용돈도 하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기도해 봐라. 야, 가서 이제 작년에 연말에 금식되는데 올해 기도해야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고민이 된다는 거예요. 고민이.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 네가 알아서 해. <laughs> 그랬더니 카톡을 저기 보냈더라고요. 십사만 원 포기하고 어, 거기 뭐 간사님 씨씨씨 이제 이번에 교회 기도회를 참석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십사만 원 포기합니다. 그리고 카톡을 보냈어요. 회비를 냈으니까. 그래서 제가 잘했다 그랬습니다. 어, 교회가 없으면 씨씨씨가 없습니다. 왜냐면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성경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선교를 하십니다. 그래서 같이 연합되어 갈 때 항상 성경을 보면 교회가 먼저 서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선교사 있잖아요. 교회가 없이는 바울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이걸 말하는 것은 여러분 영적인 것을 선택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의 십 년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사람의 인생에서는 만남이 중요합니다. 우리 유나가 이번에 중학교 가죠? 번개중학교 가까운 데 돼서 축하합니다. <laughs> 이 다음에 이제 우리 이월, 어, 우리 광고를 차마 못했는데 그때 이월 첫째 주에 졸업 입학 졸업 축하 예배를 하고요. 또 삼월 첫째 주에 우리가 책가방 또 축복 예배를 할 때 또 많은 또 자녀들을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람의 인생은 만남이 중요합니다. 가서 좋은 선생님, 정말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정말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해야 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고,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과 멍에를 같이 지지 말라 그랬어요. 제가 여러 번 말했잖아요. 멍에란 것은 이제 소의 콧대를 끼는 거거든요. 두, 두 마리 소의 콧대를 껴가지고 멍에를 뒤로 연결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농부가 콧대를 오른쪽으로 딱 틀면 코가 딱 틀리잖아요. 그러면 왼, 왼쪽으로 틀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틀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삶의 방향과 가치관이 같아야 돼요. 그런데 농부가 오른쪽으로 끌었는데 이 손, 한 손은 오른쪽, 한 손은 왼쪽으로 틀어버리면 코가 찢어지고 피가 납니다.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그럴 때 이건 결혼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사업을 할 때도 또 아니면 어떤 믿음의 길을 갈 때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남이 중요하거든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고 예배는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수많은 만남 가운데 가장 최고의 만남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자리에 복되게 축복되게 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가장 복된 곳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장 복된 곳으로 인도하시는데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나를 이끌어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나에게 펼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이 오고 또 상처가, 마음의 상처가 되고 삶의 고난이 나에게 허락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때 기억해야 됩니다. 이때도 주님이 일하고 있어요. 가장 좋은 곳으로 나를 인도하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통과하게 만든 거예요. 가나안 땅을 주기 위해서 광야를 통과하게 만든 거지 광야에서 죽도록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묵묵하게 순종하면서 예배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오래됐죠 벌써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천구백구십일 년 막 이럴 때니까 교회에서 바닷가로 여름 수련을 갔어요. 교회에서 걸어가면 한 사십 분, 오십 분, 이제 차 타고 가면 한 삼십 분, 거의 비슷하죠. 그때는 이제 완행버스 타고 가니까 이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수련회를 갔는데 이 수련회가 약간 단합대회 비슷하게 이제 집에 텐트 있는 사람들은 텐트를 가지고, 지금 캠핑 비슷하죠. 그리고 뭐 코펠이라 그러죠. 버너 같은 거 다 가져가고 또 가스 버너 가져가고 조그만 거, 또 뭐 반찬, 쌀, 물 다 가져가서 우리가 다 해 먹는 거예요. 그냥 중고등부 학생들이 밥 먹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뭐 이런 거, 빨래는 없죠. 일박 이일이니까 하여튼 다 하는 거 바다에서 놀고, 그리고 이제 일박 이일을 지내는 거거든요. 참 어찌나 재밌던지.
반찬을 싸오라 그러는데 그 당시에 여러분 요즘에 햄이란 거죠, 햄. 그때 거의 처음 나왔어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육 학년 때 햄을 처음 먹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엇에 쓰는 물건인가. <laughs> 햄을 먹었는데 맛이 너무 소세지하고 완전 다른 거예요. 그때 제가 햄을 사서 지글지글 이렇게 후라이팬에 볶아가지고 먹던 기억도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학생들이 한 사오십 명이 갔으니까 그렇게 해먹으니까 얼마나 막 쓰레기가 많았겠어요. 그래서 하루 자고 나서 이제 정리하고 와야 되는데 조별로 이렇게 다니니까 그 선생님이, 전도사님이 우리 조한테 니네 조는 저기 바닷가 해변에 모래사장 가서 청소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모래사장이 엄청 넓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가기 싫은 거예요. 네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조에 남학생 두 명, 여학생 두 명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같이 뭐 활동도 하고 뭐, 뭐 예배도 드리고 뭐 이렇게 하고 율동도 하고 그랬는데 그 중에 우리는 하기 싫다고 다 하기 싫어요, 하기 싫어요 막 그러잖아요. 근데 여학생 한 명이 그냥 아무 말 하지 않고 바닷가 해변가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좋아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한 명이라도 가는구나. 우린 청소를 안 해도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쓰레기를 주섬주섬 줬더니 갑자기 그 여자애가 와 하는 거예요. 이거 뭐지? 뭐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 보니까 뭘 주웠는데 그 여자가 청소 쓰레기 주다 금반지를 주었어요. 해변 모래가에. 그때 제가 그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씨, 내가 갈걸. <laughs> 그래서 그, 그때는 뭐 벌써 뭐 몇십 년 전이고 그런 거 내 거 아닙니까? 금반지도 컸어요, 컸어. 그걸 보면서 와, 그때 여러분 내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고 내가 원하지 않는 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것을 허락할 때 그 자리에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그 속에 정말 축복이 담겨 있음을 믿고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자리라면, 하나님께서 시키신 그 일이라면 끝까지 충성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깨닫는 것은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신 분입니다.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죽도록 내버려 두셨잖아요. 정말 복 주시기 위해서 그 일까지도 마다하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거든요. 아브라함이 정말 이 세계 속에서 갈대아 우르에서 그 지역에서 우상을 만드는 아버지, 부모님의 자녀의, 자녀가 되어서 우상을 만들 수, 만들고 있을 때 그 아브라함이 온 세상 속에서 거기 있다는 것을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를 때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 구석에 숨어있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찾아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전보다도 작은 정말 작은 존재입니다. 이 광활한 우주 가운데서 우리는 태어난지도 모르고 죽는지도 모르는 그런 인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계 속에서 정말 이 안양이란 곳에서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그곳에 딱 선택하셔서 그래 장윤서 오늘 내가 너를 선택했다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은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셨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이십육 장 십사 절 보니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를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이게 얼마나 강조한 반드시.
복주고 복주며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복주고 싶은, 우리를 잘되게 하고 싶은 하나님의 마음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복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복의 복이 번성케 하고 그 위에 또 번성케 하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 위에 또 우리 교회 위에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왜 우리에게 중요하냐? 이 말씀은 지금 보이지 않아도 너무 막연하고 막막해 보여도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있으면 반드시 그 말씀은 이루어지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걸 품고 있는 게 아니라 주신 말씀, 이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비전이잖아요. 앞으로 우리 삶에 이루어질 주님의 비전, 우리의 인생의 소망, 이 말씀을 품고 있으면 지금은 고난을 당하는 것 같고 너무 먼 얘기 같고 나, 나에게는, 우리 교회에는, 우리 사업장에는, 우리 가정에는 이루어지지 않을 꿈만 같은 이야기라도 이 말씀을 품고 주님께 예배드리고 있으면 때가 되면 반드시 주님께서 이루십니다. 아브라함이 집을 나올 때 얼마나 막막했겠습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복 준다 그랬는데 어떤 복을 주는지도 모르고 지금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나올 때 너무너무 막막하고 두려웠고 막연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루시잖아요. 요셉이 꿈을 꾸고 그 꿈을 말씀으로 받고 비전을 받았을 때 얼마나 막연하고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형들한테 미움받고 노예로 팔려가고 죄수가 되고 아무도 모를 때, 그때 그렇지만 요셉은 하나님을 믿었죠. 그냥 요셉이 했던 것은 그 믿음 안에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그 소망을, 그 비전을 품고 있으니까 때가 되니까 하나님 확 들어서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고난에, 지금의 어려움에, 지금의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실망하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새해에는 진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기도하는 분 아닙니까? 우리 유나 윤서도 기도의 용사예요. 딱 이 자리에 나온 거 보니까 기도의 용사야. 방학만 했으면, 선웅이 태용이도 방학만 했으면 기도의 용사로 나왔을 텐데. 어, 말만 허전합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먼저 다른 사람 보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 예배가 살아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말씀 들을 때 아멘 하면 그 외침이, 그 고백이 믿음이 약한 자들의 가슴을 두드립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다니까요. 그래서 성경은 믿음 안에 있는 우리는 아브라함과 함께 같은 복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바로 여러분의 것입니다. 나는 복되고 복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나는 번성하고 번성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근데 때로는 막상 현실이 축복이 경험되지 않고 상처받는 거예요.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 좋은 동역자로 만들기 위해서 기도하고 섬겼는데 상처받고 떠나가고 영혼이 잘 세워지지 않고 또 삶에서 속상한 일이 일어나고 힘들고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막막하고 육체의 한계가 와가지고 아, 이젠 더 이상 못하겠다. 우리 장권사님, 김중현 집사님 힘내시길 축복합니다. 찬양팀의 뒤에서 앞에서 우리 교회에서 제일 큰 두 명이잖아요. 찬양팀 할렐루야. 든든하잖아요. 벌써 얼굴만 봐도 그냥 수염 딱 길러가지고 아무도 못 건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 육체에도 하나님 강건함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분명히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른 다음에 아브라함이 세월이 가면서 아브라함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낙심이 찾아왔어요. 하, 내가 집을 나왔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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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안 땅은 도착했는데 언제 아들을 주실래나? 언제 복되게 하실래나? 왜 낙심이 안 찾아오겠, 안 찾아오겠습니까? 속상하고 힘이 빠지잖아요. 그때 아브라함은 속으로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 정말 내가 갈대 우레 살았으면 어쩌면 네 사라로, 사라 때문에 아이를 못 낳으면 그 다음 아내를 얻고 해서 아이를 만나고 잘 살 수도 있었을 텐데 이게 지금 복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 그래도 말씀 붙잡아야 된다. 내가 너를 복주겠다. 내가 너를 번성하겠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서 깜깜한 밤하늘에 놀랍게 펼쳐져 있는 별을 보게 만들었잖아요. 별을 셀 수 있냐? 어떻게 세요? 못 셉니다. 너의 자손이 저 별과 같으리라. 여러분의 복이 셀 수 없는 별과 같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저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복주고 번성케 한다 그랬으니까 너 지금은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말씀 붙잡아야 돼. 말씀 붙잡아야 돼. 그 소망 포기하면 안 돼. 그래도 교회에 복주고 성공하겠다고 교회를 성장시키겠다고 했으니까 그 약속 포기하면 안 돼. 사람 보지 말고 예배하고 여전히 꿈을 꾸고 또 예배하고 기도하면 내가 이루는 거야. 주님께서 우리를 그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육 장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게 하나니. 이 소망을 붙잡는 것, 하나님께서 복주고 복주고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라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이 말씀이 아브라함의 소망이고 비전인데 이 소망은 아브라함의 인생의 영혼의 닻이라 그래서 닻. 닻은 뭡니까? 큰 배가 정박하려면 제일 먼저 요즘 같은 경우는 전동이니까 프로펠러를 끄고 그 다음 닻을 쫙 내린단 말이에요. 쇳덩이든 어마어마하게 큰 닻.
내린단 말입니다. 제가 그 예전에 대학생 때 알바할 때 보면은 그 현대중공업에서 현대조선소죠. 배 한 채가 아파트 십오 층, 이십 층만 합니다. 엄청 커요. 그게 내리려면요, 그 닷이 얼마나냐면 그 쇳덩어리가 우리 교회 이 전체 백 평도 넘게 더 큽니다. 그걸 앞뒤로 탁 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금은 흔, 파도가 치면 이렇게 흔들흔들해도 수평자가 있기 때문에 그 뒤집어지지 않아요. 닷을 딱 하고. 그래서 양 귀퉁이를 커다란 밧줄로 막 이만한 밧, 밧줄이 이래요. 이걸 묶습니다. 닷은 그 배를 요동치지 않게 만드는 중심이에요. 우리 인생이 요동치지 않고 신앙에 요동치지 않으려면 말씀과 소망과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가야 될 길이 없기 때문에 요동치는 거예요. 왜 엄마들이 강합니까? 여자는 약한데 엄마가 강하다 그러는 이유가 뭐죠? 내가, 내가 아파도 아침에 학교 가는 자식들 한번 굶겨도 되는데 그래도 밥 먹이려고 엄, 자식 때문에 강해지는 거예요. 오늘 제가 또 첫날이니까 우리 박교욱 집사님 이제 마스크 벗으면 참 입술이 많이 막 안쓰러워 막. 막 안쓰러워. 막 내가 바세린이라도 내가 발라주고 싶어. <laughs> 바세린 안 좋은 겁니까? 저는 바세린 <laughs> 뭐 발라주고 싶어요. 근데 자꾸 힘들어도 아침에 선웅이 깨어서 밥 차려줬을 거예요. 그죠? 왜 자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게 인생의 닷 같은 거예요. 자녀에 대한 소망, 자녀에 대한 비전. 근데 우리의 신앙의 닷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믿음의 닷은 말씀이라고요. 이 말씀이 내 삶에서 닻이 되어서 내 삶의 소망이 되어서 내리는 순간 여러분의 인생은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은 흔들릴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의 몸된 교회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견고한 닷 같아서 너희를 튼튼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니까 이 소망 붙들어야 된다. 이 소망 붙들어라. 이 말씀 붙들어라. 이 비전 마지막까지 붙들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구 장 후반절에 보니까 휘장 안에 들어가야 한다 그랬잖아요. 이 휘장이라는 것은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입니다. 지성소 휘장을 열고 들어가면 그 자리에 법궤가 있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거예요. 이, 이 믿음의 닷은, 이 말씀의, 말씀을 붙잡는 소망은 지성소를 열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승리가 있고 축복이 있는 곳으로 우리를 들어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곳에 들어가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말씀을 품고 그 말씀이 나의 소망이고 나의 비전을 알고 묵묵히 말씀 붙잡고 예배하며 가는 그 인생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되고 복되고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한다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시작하게 하는 말씀의 시작이 어디냐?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에 예배를 살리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예배로 여러분 활력을 얻기를 축복합니다. 예배의 축복기를 진실로 축복합니다. 저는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청년 때 제가 방황하고 또 방황하고 방황할 때, 진짜 믿음이 없을 때, 악할 때, 제가 우리 교회만큼 이런 교회 가서 은혜를 받았는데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예배 중에 목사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아무리 지치고 불안하고 두려워도요, 예배 탁 드리면 막 살 것 같아요. 제가 대학생이었잖아요. 제가 대학교에 이제, 이제 개학을 하면 학교에 가잖아요. 그러면 그 제가 자취생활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학교에 가면 거기서도 예배를 드리고 봉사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거기서 말씀도 많이 들었어요. 담임 목사님 말씀, 청년부 목사님 말씀, 학생부 목사님 말씀. 그 교회가 큰 교회였으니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영혼의 갈급함이. 막 여기에 막 말씀은 많이 듣는데 이게 막 있질 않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방학 끝나고 아니면 이제 방학 전에도 한번 와서 예배를 드리면요, 거기서 예배를 드리면 그 말씀이 나를 막 살리는데 내 안에서 샘솟는 기쁨과 은혜를 주시는데, 야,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살아있는 예배 한 번이 단지 사람이 얼마나 모였냐, 뭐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얼마나 살아있는 예배가 되고 그 자리에서 얼마나 살아있는 말씀이 선포되고 그 자리에 있는 앉아있는 교인들이 이 말씀을 얼마나 사모해서 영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구나. 인생이 달라지는구나. 세워지는구나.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때 제가 알았어요. 아, 한 번 예배를 드릴 때 이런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목회자가 되어서 이후에 교회를 세우면서 하나님께 기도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 내가 큰 교회에서 나를 불러도 가지 않겠습니다. 내가 정말 어떤 좋은 자리에서 가지 않겠습니다. 내가 드리는 예배에서 생명력을 주는 그런 목회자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 실천했잖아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서울도 그렇고 저기 인천도 그렇고 큰 교회에서 몇 번 오라 그랬다고요. 저도 나름대로 오라 그래서 있었어요, 여러분. 그렇게 무능력한 목회자 아닙니다. 근데 무능력한 것 같아요. 근데 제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말씀 붙잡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있잖아요. 우리가 같이 예배하는 사람들. 그래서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이십오 년을 인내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지만 별을 보고 묵상하고 다시 꿈을 꾸고 소망을 품고 인내하고 때때마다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사랑한다고 그러고 우리를 지켜주시니까 아브라함이 그냥 그 말씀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도 셀 수 없는 별과 같습니다. 여러분, 낙심이 찾아올 때 주님 여러분 도우실 겁니다. 왜 사람인데 실망하지 않겠습니까? 왜 사람인데 시험거리가 없겠습니까? 그때 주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줄 거예요. 그때 주님이 여러분을 도울 것입니다. 그때 또 우리가 함께 중보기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오 일 동안 신년기도에 여러분 영을 살리십시오. 예배를 살리십시오. 그리고 복되고 복된 것을 꿈꾸십시오. 그동안 이루지 못한 것, 내가 꿈꾸던 것, 그것이 더 큰 축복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꿈꾸십시오. 도전하십시오. 건강 주시고 환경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강한 손으로 여러분 붙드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시간.